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로바에서 나온 Ticam Evo GTX, 예, 티캄입니다. 예, 바로 예, 이 등산화입니다. 이 등산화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간단한 어, 사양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 무게는 팔백이십 그램 나갑니다. 예, 그 로바에서 나오는 그 백패킹용 또 장거리 트레킹용 등산화 중에서 티벳이라는 그 모델이 있죠. 굉장히 베스트셀러고 스테디셀러인 모델입니다. 예, 그게 구백 그램입니다. 그거보다 어, 가볍습니다. 팔백이십 그램. 어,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laughs> 예, 등산화죠. 예, 그 까미노. 네, 착화감이 워낙 좋아서 예, 좋아하는 등산화. 요게 팔백이십, 팔백, 팔백 그램 나갑니다. 그러니까, 어, 요 까미노보다는 살짝 무거운, 예, 그런 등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죽은 누벅을 쓰고 있고요. 다음에, 예, 밑창은, 예, 밑창은 비브람 창입니다. 이 비, 비브람 중에서도 앱트랙이라는 그 비브람 창을 쓰고 있는데요. 이 앱트랙은, 어, 흙길이나 마사토길 그리고 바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밑창입니다. 그래서 요게 어느 정도 이제 끈적끈적 거리냐, 예, 그러니까 바위에 붙었을 때 어느 정도 끈적거리냐 하면요, 아, 육십 도 이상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육십 도 이상은. 그 아래에서는, 예, 그 우리나라 하-, 화강 그 바위에서도 붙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그루브가 좀 특이한데요. 요 그루브가 이 보시면 앞쪽 부분이 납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까미노를 보시면 발끝 쪽이죠. 예, 발가락이 있는 발끝 쪽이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홈이 나 있죠. 요거 이제 홈을 갖다가 러그라 그러는데요. 이 러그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파져 있죠. 근데 이거는 없습니다. 평평합니다. 예, 요게 바위에, 예, 요 부분을 사용해서, 예, 접지력을 향상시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런 암벽화들이 요렇게 납작하게 되어 있죠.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신발은 그런 그 릿지 산행이나 무슨 암벽을 위해서 만들어진 건 아니고요. 아, 이 등산화는 백패킹과 트레킹, 예, 그리고 높지 않은 로우 알파인 지역이나 glacier 지역, 그러니까 빙하지대, 예, 그 다음에, 어, 눈과 바위가 섞여 있는 지역을 다니기가 좋은 그런 등산화입니다.
어, 티벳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백패킹이나 장거리 트레킹용 신발이고요. 여기는 거기에 더해서, 예, 더해서 바위와 그 얼음, 눈이 덮인 지역에 가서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이 추가된 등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등산화의 그 디테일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protector가 앞쪽에, 예, 고무 protector가 달려 있고요. 뒤쪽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protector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중창은 폴리우레탄을 사용합니다. 근데 이 폴리우레탄을 사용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폴리우레탄 말고 이브이는 쿠션이 아주 부드럽게 쑥쑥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이 그 폴리우레탄은 어, 그 중창을 만들어 놓으면 어, 그렇게 부드러운 반응은 없습니다. 근데 대신에, 예, 대신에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쿠션이 꺼지질 않아요. 오래 신으셔도. 예, 그게 장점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반동이라 그러죠. 예, 이게 그 땅을 짚었을 때 쿠션이 반동하는 게 굉장히 즉각적입니다. 그게 조금 다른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중창은 제가 까미노나 티벳의 그 중창보다는 조금 얇고 딱딱한 편입니다. 약간 얇아요, 이게. 그래서 그 부분은 이 등산의 목적 때문에 그런 겁니다. 뭐냐면 이게 이제 다양한 지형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땅바닥 또는 눈이, 그 다음에 바위 여기 올라가셨을 때 그걸 짚었을 때 그 감각이 전해져야 됩니다. 그 때문에 이제 조금 예민하게 대시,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이게 쿠션감은 조금 그 까미노나 티벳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전체적으로 좀 딱딱한 느낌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장거리를 걸어 보시면, 야, 피로감 이런 거는 별로 없습니다. 그 때문에 생기는 피로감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쪽에 들어가 있는 깔창도 어, 로바에서 나오는 깔창 중에서는 예, 제일 두꺼운 축에 속합니다. 이게 마운틴 인솔인데요. 산악용 인솔입니다. 그래서 험한 지역, 예, 너덜길 가시더라도 예, 충격을 흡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서 다른 로바에 들어간 다른 인솔에 비해서는 특히 이제 레네게이드 같은 데 들어간 인솔에 비해서는 약 두 배 가까이 예, 두껍습니다. 예, 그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이 어퍼 부분입니다. 이 갑피 부분에 특히 레, lacing이라 그러죠. 예, 이 그 끈을 묶는 부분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로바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 첫 번째는 밑에 하나 둘 셋 요 세 칸은요, 예, 안쪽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걸 롤러라 그러는데 롤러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아무렇게나 묶더라도 이게 자연스럽게 퍼집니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발을 부드럽게, 예, 감싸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밌는 게 요게 들어가 있는 게 재밌습니다. 요게 일종의 스토퍼입니다. 요 스토퍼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이쪽으로 한번 밑을 끈을 조절하셔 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넣고 나면, 이렇게 조절해서 넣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쪽에 풀리, 바깥쪽으로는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 존하고 요 밑에 존하고 위에 존을 텐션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고, 또 여기가 풀리지 않기 때문에 발을 아주, 예, 견고하게 잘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바에 조금 그 비싼 버전들에 가면 요 엑스레이싱이라고 요거 있죠. 요게 이제 요렇게 감아서, 감아서 이렇게 하면, 예, 요게 이제, 예, 이렇게 하면 요게 그 요 혀가, 신발 혀가, 예, 가운데 오도록 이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등산화는 이렇게 한 번만 세팅을 밑에 해 놓으시면, 예, 위쪽, 위쪽을 이제 올라갈 때 내려갈 때는 이 텐션을 좀 바꾸거든요. 내려갈 때는 좀 더 꽉 묶어야 되고, 요 위쪽 부분을. 근데 보통의 경우는, 보통의 등산화는 이제 내려가는데 신발, 신발 안쪽에서 발이 앞으로 밀리는 걸 막기 위해서 요 부분은 꽉 조여야 되거든요. 조이면 여기가 다 조여집니다. 근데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발목 부분을 보시면 양쪽에 패드가 다 붙어 있어요. 이게 이제 캐프로텍 케블라인데요. 케블라 원단으로 이게 패드가 붙어 있어요. 이 두 개예요. 그래서 예, 이 패드가 붙어 있어서 예를 들면 복숭아뼈나 이런 데 바위 같은 데나 쳤을 때 또는 크램폰을 쳤을 때 이게 아프지 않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신발을 험한 지형에 갔을 때, 너덜길에 갔을 때 또는 바위가 험준한 곳을 갔을 때, 이럴 때도 안심하고, 예, 신을 수 있는 그런 등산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발 혀도, 예, 상당히 이 등산화는 이제 로바 카미노나 티벳하고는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발 휘를 자세히 보시면 신발 혀하고 사이드 쪽에 이렇게 보시면 벌집 구조로 되어 있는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벌집 구조 때문에 땀이 다른 등산화에 비해서 잘 나갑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 드릴 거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램폰을 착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아, 등산화입니다. 어떤 부분인가 하면요, 요 밑창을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 여기 크램폰을 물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crampon을 물리는 겁니다. 이렇게 물려서 여기를 잡아당겨서, 예, 고정시키는 겁니다. crampon을. 그러면 여기가 물려 있기 때문에, 물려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발을 들 때도, 들 때 풀리지 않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세미 알파인이라서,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신발이, 어, 본격 알파인 그 등산화가 있어요. 어, 본격 알파인 등산화는 이거랑은 또 조금 다릅니다. 어, 로바에서는 이제 그 알파인 엑스퍼트라는, 어, 등산화가 나옵니다. 제 기억에는 구 년인가 십 년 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 처음. 지금도 팔고 있습니다. 이 등산화입니다. 이 등산화는 앞에 보시면, 예, 다른 등산화와 달리 뭐가 뾰족 튀어나와 있죠. 밑창이, 예, 딱딱한 부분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예, 거기다가 또 거는, 거는 겁니다. 그게 이제 본격적인 알파인용 등산화고, 요거는, 어, 트레킹과 백패킹과 또는 로우 알파인에서 쓸 수 있는 세미 알파인 등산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것들은 소개해 드리면, 물론 고어텍스가 들어가 있어 방수를 합니다. 예, 등산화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땀을 잘 내보내 줄 수 있는 그 신발 혈을 가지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걸었을 때, 어, 편안함은 어떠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쿠션은 중간 정도 됩니다. 예, 이게 이제 또 뭐 티벳이나 요거보다는 조금 못한 정도, 그 정도 됩니다. 근데 요게 이제 그 세미 알파인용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딱딱합니다. 예를 들자면, 예, 까미노는, 예, 길들이고 나면, 예, 이렇게 되죠. 근데 이건 잘 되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이 밑에 crampon을, 어, 차기는 것을 감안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부드럽게 접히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이거를 구입하시고, 여기 이런 종류의 신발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처음에 그러시면 좀 불편하세요. 덜그덕 덜그덕 거리세요. 부드럽게 <laughs> 이렇게 접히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예, 신발이, 예, 발목 쪽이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등산화는, 어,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예, 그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비쌉니다. 이게 미국에서는 사백이십 달러, 그 로바 티벳이 사백십오 달러입니다. 그거보다 오 달러 더, 더, 더 비쌉니다. 이 까미노는 삼백오십 달러거든요. 예, 삼백오십 달러니까 이거는 사백이십 달러니까 무려 칠십 달러가 더 비싼, 예, 굉장히 비싼 등산화입니다. 이게.
네, 오늘은 로바에서 나온 Ticam Evo GTX, 예, 요 등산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세미 알파인 등, 등산화고요. 이게 Ticam이 있었고 Ticam 투가 있었고 이제 이게 Ticam Evo라고 어, 삼 세대 이제 Ticam입니다. 그래서 Ticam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글쎄 어떤지 모르겠는데 유럽 지역에서는 굉장히 잘 팔리는 세미 알파인 등산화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